선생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그 순간 세상이 선생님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듯한 밝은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기운이 선생님 곁을 단단하게 감싸주어 앞으로 붙어있던 액운은 모두 떨어져 나가고 빛나는 기회만 흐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천복이 차오르듯 선한 일들이 연달아 찾아오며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는 축복의 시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1962년생 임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 어느새 2025년의 마지막 장을 넘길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 해의 끝은 늘 복잡한 기운이 겹쳐지며 마음을 깊게 움직이는 시기인데, 특히 호랑이띠는 이 마지막 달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다음 해의 흐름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강한 추진력과 뜨거운 에너지를 가진 호랑이띠는 연말에 정리 흐름을 잘 잡아두면 그 기세가 그대로 내년까지 이어지고, 반대로 중심이 흐트러지면 마음이 복잡해지고 힘이 공중에 흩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12월은 무자월의 물기운이 내려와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게 하는 달이라 호랑이띠에게는 차분한 반성과 정돈의 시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불의 기질을 가진 호랑이는 이 시기에 잔잔한 직관이 더욱 또렷해지고 지나온 흐름 속에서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정리해야 할지 선명하게 느끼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12월에 어떤 인연을 가까이 하느냐가 2026년의 시작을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드리고 댓글에 소원 남겨주시면 정성스럽게 성취 기도 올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은 타고난 배짱과 리더십을 지닌 분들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서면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맡게 되고 한번 방향을 정하면 주저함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결단력도 돋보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호랑이띠를 의지하고 따라오는 경우가 많지만 기운이 강한 만큼 때때로 오해가 생기거나 어느 순간 사람들과 충돌하는 상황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연말이 되면 호랑이띠의 내면에서는 새로운 시작을 향한 열망이 더욱 강해지고 앞으로의 길을 다시 설계하고 싶은 마음이 크게 일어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사람과의 인연은 평소보다 더 큰 영향을 주게 되어 어떤 인연은 앞길을 환하게 밝히고 어떤 인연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12월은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가 호랑이띠의 내년 운세의 크기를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는 달입니다. 이제 12월에 호랑이띠에게 활력을 주고 흐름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세 가지 인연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띠들과 함께하면 호랑이의 강한 기운이 안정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바르게 나아갈 수 있는 탄탄한 기반이 형성됩니다. 가장 좋은 인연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따뜻하고 포용력이 큰 기운을 지니고 있어 호랑이의 강렬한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호랑이는 속도가 빠르고 마음먹는 대로 움직이려는 성향이 강하지만 돼지띠는 그 흐름을 안정시켜 중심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돼지띠는 솔직하고 정직해 호랑이의 진심을 잘 알아보고 그 뜻을 지지해주는 성향이 있어 호랑이띠가 품은 큰 계획과 결심을 확실하게 뒷받침해줍니다. 이달의 물기운과 돼지띠의 온화한 흐름이 만나면 호랑이에게 안정, 지혜, 행운이 모두 들어오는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인연은 말띠입니다. 호랑이와 말은 에너지의 방향이 비슷해 함께 있으면 움직임이 더 강하게 살아나는 조합입니다. 호랑이의 추진력과 말띠의 활동성은 서로를 활성화시키며 계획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데에 굉장히 좋은 조화를 이룹니다. 12월처럼 마음을 가라앉혀야 하는 시기에도 말띠는 호랑이가 지나치게 무기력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적당한 활기를 불어넣어 균형을 찾아줍니다. 말띠의 낙천적이고 밝은 성향은 호랑이의 생각을 환기시키고 새로운 길을 찾도록 자연스럽게 자극하는 역할도 합니다. 세 번째로 좋은 인연은 개띠입니다. 개띠는 진심이 깊고 의리가 강한 띠라 호랑이띠와 함께 있을 때 신뢰가 자연스럽게 쌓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호랑이는 겉으로 보이는 강한 모습과 달리 마음속 깊은 고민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편입니다. 그러나 개띠는 호랑이의 속내를 직감적으로 읽어내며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조언을 건넬 줄 아는 띠입니다. 특히 12월처럼 감정과 생각이 복잡해지는 달에는 개띠의 현실적인 시선과 인간적인 온기가 호랑이에게 큰 빛이 됩니다. 이제 12월에 다소 조심해야 하는 인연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띠들은 나쁜 인연이 절대 아니며 단지 12월의 기운 속에서 호랑이의 뜨거운 성향과 잠시 충돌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 띠들입니다. 잠시 거리를 두기만 해도 무리 없이 넘길 수 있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인연은 원숭이띠입니다. 호랑이는 직선적이고 단단한 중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원숭이띠는 판단이 빠르고 상황에 따라 태도가 유연하게 바뀌는 편입니다. 이런 차이는 고요한 기운이 강한 12월에 오해를 만들기 쉬워 감정적인 흔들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의 솔직한 표현과 원숭이띠의 우회적인 방식이 어긋나 서로 피곤함을 느끼게 되는 흐름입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예리한 통찰력과 분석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 평소에는 호랑이에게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12월은 물기운이 강해져 호랑이의 감정이 예민해지는 시기라 닭띠의 직설적인 조언이나 정확한 지적이 마음에 깊게 꽂혀 부담이 되기 쉽습니다. 큰 갈등은 아니더라도 작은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흐름이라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뱀띠입니다. 뱀띠는 신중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지니고 있어 호랑이의 빠르고 확실한 결단력과 속도의 차이가 커질 수 있습니다. 12월은 호랑이에게 중요한 방향성을 잡아야 하는 시기인데 뱀띠의 느린 접근 방식이나 지나치게 깊은 질문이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대화의 리듬이 맞지 않아 감정적으로 소모될 수 있어 잠시 거리를 두는 편이 한 달을 편안하게 보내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2025년 12월은 1962년생 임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이 마음을 단단히 정리하고 새해의 초석을 마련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인연의 흐름을 잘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내년의 운세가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과 함께하면 기운이 밝아지고 새로운 길이 명확해지고, 조심해야 할 인연과 적절한 마음의 간격을 유지하면 불필요한 부담 없이 편안하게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강한 기운이 12월의 고요함 속에서 다시 한번 중심을 잡아 빛나기를 바라며 내년에는 더욱 큰 상승과 행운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운과 복이 이전보다 훨씬 짙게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떠올리셔야 합니다. 12월에 문이 열리면서 내년 병오년의 뜨겁고 활기찬 기운이 이미 선생님들 곁에 다가와 있고 그 영향이 일상의 작은 변화와 미묘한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병오년은 불의 에너지가 힘차게 치솟는 해이기 때문에 올해 마지막 달부터 밝은 기운이 선생님을 감싸며 그동안 답답했던 흐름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흐름을 잘 받아들이면 잔잔했던 운세가 점차 상승세로 전환되고 내년에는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소식과 의미 있는 인연들이 선생님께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상승운은 선생님의 선택과 행동 하나하나에 따뜻한 빛을 더해주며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열고 이 흐름을 받아들이기만 해도 무거웠던 짐이 가벼워지고 고민보다 희망이 앞서는 시간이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특히 병오년의 불기운은 선생님들의 포근한 성정과 조화를 이루며 그동안 멈춰있던 계획이나 망설이던 부분에 새로운 추진력과 용기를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이 모든 흐름은 선생님들에게 밝은 복과 깊이 있는 성장을 안겨주는 새로운 한 해의 첫걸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운이 꾸준히 선생님 곁에 머문다면 마음속 깊이 품어왔던 바람들 역시 점차 현실로 다가오는 기쁨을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걸음마다 따뜻한 복과 밝은 기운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을 담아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